5월 5주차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24평형은 2.9억에서 3억 3천만 원, 30평형은 3억 8천만 원, 34평형은 3억 9천만 원에서 4억 3천만 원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파주문산역2차 동문디이스트 현재 매물 문의가 늘고 있습니다. 급매물 상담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파주문산역2차 동문디이스트는 경의중앙선, 문산역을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입지이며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입니다. 자차로 이동 시에도 통일로 및 평택파주고속도로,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당동리 상업시설 이용할 수 있고 홈플러스, CGV 모두 가깝고 대형 식자재마트가 가까워 장보러 가기도 좋고 외에도 병원, 카페, 음식점 모두 근거리에 위치합니다. 또한 당동산업단지, 선유산업단지 등 직주 근접이 용이합니다. 자연환경도 보면 단지 내 진입로를 이용해 북부공원으로 바로 갈 수 있는 숲세권 입지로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볼게요. 단지 바로 앞으로 자유초등학교가 위치해 횡단보도를 건너지 않아도 통학이 가능한 초품아 단지입니다. 또한 문산동중, 문산북중, 파주고, 문산고 등 모두 근거리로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